안녕하세요. 민성동 선생님께서 오늘 개인전 작품전을 열고 계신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찾아뵙게 됐어요. 선생님 우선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저는 충청남도 천안에서 활동을 주로 하고 있고요.
음. 네.
예, 원래 이제 예, 국제교류전 하러 세계적으로 나가는데요. 요즘은 이제 천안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주로 제 작품은 서정적인 제 주변에 있는 풍경을 그리면서 서정적인 걸 화폭에 담았습니다.
음, 네.
예.
아, 그러세요. 그럼 선생님 실례지만 이 그림 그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그림을 그렸고요.
네, 네. 네.
그때부터 이제 음, 중학교, 고등학교, 지금 이제 지금 음, 나이로는 지금 오십구 세니까 지금 평생을 그림을 그렸다고 봐야죠.
어, 몇 년째? 한, 어, 아, 그러네요. 삼십 한 오 년 정도에.
예, 예. 그래서 지금 천안 미역 지부장도 마쳤고요.
그래요. 음. 아, 그러세요. 지금 작품들을 쭉 보니까 이제 꽃이나 자연에 대한 그림을 많이 그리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쪽에 작품 좀 해설 한번 좀 들어보고 싶네요.
예, 예.
자, 여기서부터, 어디서부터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요. 이쪽부터 해볼까요?
네, 네, 네. 거기서 할까요?
예, 저는 이제 에, 주로 이제 사생 나가서 우리 제자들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작가님들하고 예, 이제 수차도 많이 그려요.
네, 네, 네. 좀 가까이 가서, 네,
그래서 나가서 이제 직접 그린 그림들이에요.
네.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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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보고 그리고 지금 화실와서 또 다듬기도 하고 또 어, 이제 화실에서 이제 제 유화 작업 같은 거는 화실에서 하면서 지금 천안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음, 수채야. 예. 야외에 가서 직접 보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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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이거는 바다, 어디 바다네요? 이게 바다.
예, 여기는 선재도라고 해서 옹진군 선재도인데 옹진군, 예, 그 선재도예요.
아, 예. 웅진? 네네, 웅진군 선재도.
거기에 그 주변의 풍경을 그려본 거예요.
음, 네.
이 기다림이라는 작품인데 좀 쓸쓸해 보이잖아요.
아, 기다림. 그러네. 좀 쓸쓸해 보이네요.
예, 예, 예,
기다리는 또 마음이 좀 표현되신 것 같고, 이거는 또,
예. 여기도, 여기도 옹진군 선재도, 예, 이 주변 모습이죠.
음,
이제 그때는 이제 저녁 무렵에 활기차게, 예, 활기차게 갈매기들이 떠노는 모습인데, 그걸 한번 유화로 표현해 본 거고요.
네. 아, 노을. 네. 아, 맞아요. 예.
예, 이 작품은 그 천안 삼거리 풍경이에요.
네.
지금 많이 천안 삼거리가 좀 옛날 모습이 지금 없어요.
나, 음, 맞아요.
그래서 현대식으로 좀 바뀌는데 그, 그때 이제 작품을 수채화로 해본 거거든요.
네. 네. 아, 예.
그리고 이거는 좀 태고의 정.
태고의 정.
예, 옛날에 그 일어났던 일들, 우리가 봐왔던 주변 환경, 그거를 작품으로 해서 맞대를 이나 이런 효과를 내서 한번 그림을 작업을 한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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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옛날 분 계시네요.
그렇죠.
옛날, <laughs> 뭐, 뭐 고구려 벽화에서 본 듯한 분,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음,
요, 요, 요런 작품은 이제 지금 이제 현실에 있는 이제 지금 많이, 주변에 이제 꽃 같은 거 많이 그리잖아요.
음,
전부 다 탈피해서 추상화와 같이 이제 어울려지게 기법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재구성하는 거죠.
네, 네. 음, 아, 아, 꽃과 추상화가 만났네요.
예, 예.
굉장히 화려해 보이네요, 색상이.
예. 네.
예. 그게 다 유화 물감인가요?
예, 유화입니다.
예.
이건 이제 요, 요 작품은 이제 주변에 있는 요 효과가 이제 좋죠.
장미. 예. 음, 음, 예, 그러네요.
이게 뭐 꽃은 다 알다시피 장미고요.
예,
주변에 그 요 마테리나 이런 거 어떤 작업으로 인해서 이제 우연성이 이제 창출이 되는 거죠.
예. 음, 네. 그러니까 장미를 좀 더 화려하게 이렇게 돋보이게 하네요.
그렇죠. 예. 제 어울려지게.
음, 네. 이 그림도, 어, 맞아요.
이거는 저기 천마도 아시죠? 천마도 작품이에요.
천마도 작품.
예. 그래서 천마도를 옮기긴 옮겼는데 그거보다도 또 여기다 제가 이제 다시 재구성해서 여기에 예, 보살님.
아, 예. 아, 안에다 뭘 또, 뭐. 아, 보살님이 안에 계시네요, 안에.
예, 이게 마음이 착하면 보이고요. 잘 안 보여요.
아, 보살님 사람이 있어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죠. 예, 예.
네, 누군가.
그, 그 관객들이 못 찾는 분도 있고 잘 보이는 분도 있어요.
예. 음, 아, 음, 음, 아유, 그러네요.
그래서 내가 마음을 열어야지만 보인다고 이렇게 설명을 했죠.
참, 해설 좋네요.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이쪽은 이제 흔히 우리가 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풍경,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정물, 그리고 항상 우리가 다 이쁘게 집에다 하나씩 걸어놓고 싶어하는 그림들이잖아요.
음, 그는 꽃그림, 음, 네, 매화. 음, 음, 그러네요. 화, 화사한 매화, 또 여기는 연꽃도 있고, 야, 화분의 꽃들.
예, 예, 그런 작품들.
근데 선생님 그림이 좀 대체적으로 밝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요즘은 되게 어두운 걸 좀 탈피해서 우리 지금 시민들이 좀 밝고 행복한 그림을 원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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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아, 이, 이 그림 보니까 행복해지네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밝아지고, 이런 목단, 와, 화려하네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쓰기 시작하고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도 작품을 구매하시는 분들 그런 걸 원해요.
음, 음, 아, 여기서 이게 구매도 이루어지나요?
예. 네네네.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이 그림 뭐, 뭐, 꽃, 꽃, 꽃밭 위에 노을인가요?
꽃. 예. 그렇죠. 이제 꽃이 노을과 같이 이렇게 복합돼서 이제 주변이 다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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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을과 꽃이 그 조화를 그냥 이루네요.
그거, 예.
그, 그대로.
그건 이제 작가의 눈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작가가 펼쳐놓은 거죠.
음, 음, 아, 상상력을 막 자극하는 것 같아요.
일반인, 일반인이 못 볼 수도 있죠.
예, 예.
우리가 다 보는 창조니까.
그러니까요. 뭐, 아, 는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봄, 봄에 이제 우리 구례, 구례, 구례의 모습이에요.
봄, 개나리, 음, 구례, 그래.
흔히 이제 많이들 이쪽 가서 그림을 그려요. 그래서 그쪽 가서 그림을 그린 거고요.
음, 좋네요.
이것도 구례 작품.
음, 구례.
요, 예, 이것도 저기 어떤 일하는 주부님이 음, 손수레 끌고 가는 모습.
화엄사 있는데 그쪽. 음, 음, 순수레 끌고 가는. 야,
이건 해바라기.
음, 해바라기.
지금 요즘 사람들이 되게 선호하는 그림이죠.
음, 네, 해바라기.
집에다 하나씩은 놓고 싶어하고 그런 작품이에요.
야, 음, 음,
근데 해바라기라는 거는 하나인데 그 주변 배경에 의해서 작품이 달라 보여요.
음, 음, 아, 그러네요.
그래서 작가는 예, 그 그렇죠.
야, 이런 거 하나 집에 걸어놓으면,
작가는 그 연출을 잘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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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해바라기는 건 흔하잖아요. 근데 주변에 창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그렇죠.
그러네요. 이 공백에 메꾸는 색상들이 더 환하게 보이겠네요.
저기 저 작품하고 똑같은 배경 저긴데도 작품이 다른데도 배경에 의해서 바뀌는 거예요.
음, 다르죠. 야, 아니, 또 우리 화가님께 이렇게 가, 뭐 세속적인 질문하면 죄송합니다만, 이런 그림 좀 나가죠? 가격대가?
아, 그럼 음.
좀 나갈 것 같아요. 대략 얼마면 구입할 수 있어요?
지금 이런 거는 지금 제가 이제 호당 호당 오십인데 지금은 음, 지금 뭐 이런 거 상품이 한 삼백 정도 이렇게 지금 삼백 정도 나갔습니다.
음, 음, 네. 음, 삼백 정도? 야, 좋네요. 이건 평생 소장 가치가 있는 거니까.
네.
야, 이거, 이거 저기 뭐, 그, 엉겅퀴.
음, 엉겅퀴.
야, 제가 좋아하는 엉겅퀴구나. 이게 참 화려한 꽃이죠?
예.
엉겅퀴가 화려하죠. 엉겅퀴 사이에 개망초까지 깃들어서 더.
예. 이것도 뭐 이런 작품들도 좀 집에 하나 좀 걸으면 좋으니까 뭐 제 그림 가져가서 집에 놓고 너무 감사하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야, 좋네요. 아, 그러네요. 이 장미가 보니까 진짜 너무 화려하니까 막 이 장미 자체도 화려한데 주위 부기, 배경 자체가 더 화려하게 이렇게.
예.
야, 이건 어우, 도라지 진짜 이거 아주 장난 아니네요.
음.
도라지. 야, 야, 음,
도라지 이제 이 주변의 자연 환경에 의해서 이 지금 나비나 도라지나 다 결국은 다 이제 자연으로 사라진다는 그런 뜻으로 이제 그린 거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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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배경, 자연과 이렇게 다 사라지는 느낌으로 그린 거죠.
음, 그러네요. 나비가 살짝 이제, 야, 이게 좀 약간 몽환적인 느낌.
예. 인생도, 예, 인상, 인생도 그렇잖아요.
음, 자, 약간 그렇게 느낌, 뉘앙스가 지금 이게 도라지 자체도 굉장히 화려한 꽃인데 나비까지 곁들여지고 이제 여기를 또 삶과 비교를 하셨네요.
어차피. 예. 예. 네.
화려한 삶도 언젠가는 사라진다. 야, 예, 그러니까 너무 의미가 좋은 그런 도라지네요.
그렇죠. 자연 속으로.
야,
이거는 이제 우리 천안의 광덕 배경이에요.
아, 맞아요.
가을.
어디선가 본 듯한 곳이에요.
가을, 예, 냇가, 예, 핀 들꽃이에요.
예, 아, 들국, 들국이고, 야, 보기만, 예, 보기만 해도 이 향기가 막 코를 찌르는 것 같은데요.
노란 들꽃. 인기 좋아요. 예.
야, 예, 자연의 재료.
인기 좋아요. 이거 수차인데요.
예.
이거는 해미읍성.
아, 해미없어.
그래서 직접 가서 그린 거예요.
음,
이 나무가 한 천 년이 됐나 봐요.
그렇죠. 그런 나무 있죠.
대단나무인데 이 나무가 너무 매력이 있어서 제가 한번 그려봤거든요. 직접 가서 우리 수차협회에서 같이.
음, 아, 같이 가서 그러신구나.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배경하고 같이, 예, 연출을 해본 건데, 어, 거기 너무 멋있어요.
음, 네. 음, 아, 제 그렇죠. 거기 멋있죠.
예, 이 작품이 좋아요.
거기가 또 의미가 있는 곳이죠.
예, 예.
순교자들.
예, 또 여기 또, 음, 아, 수도원.
여기는 이제 그리스 수도원. 예, 이 수도원에서, 예, 그, 여기서 생활을 다들 기도하면서 여기서 생활을 하시는데, 예, 제가 이제 직접 올라가 봤어요, 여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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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가보신 거예요?
예, 가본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여기 가서, 여기가 옛날에, 예, 칠인의 독수리 촬영지예요. 여기가.
아, 무섭지 않으셨어요? 저 올라가면 좀 터가 좀 넓나요? 예.
예, 그냥 그래도 그 옛날에는 올라갈 수가 없게 만들어놨어요.
생각보다? 음, 지금 걸어서 가나요?
예, 지금 걸어서 올라갈 수 있어요. 계단.
아, 뭐 이게, 이게 계단을 좀 해놨나 보네요.
예, 옛날에는 여기 줄을 띄워서, 어, 밥, 어떤 그릇 타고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사진이 있더라고요.
음, 야. 야, 여기 지금 관광지가 될 것 같아요.
됐죠.
예, 유명한 관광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죠.
뭐 어떤 수도원이에요? 어디 소속?
여기 이제 로마, 로마를 분을 자, 핍박을 받으니까 피해서 여기 가서 기도하고, 어, 수도원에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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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도원이라는 게 저 뭐 저기 캐톨릭 수도원인가?
그렇죠.
아, 맞아.
예, 그렇죠.
캐톨릭 수도원. 야, 그럼 뭐 신부님, 수사님들 이제 계시겠네.
예, 신부님 많이 계시죠. 거기서 돌아가시고.
음, 야. 아, 야, 이거는 양귀비, 꽃 양귀비.
예, 양귀비. 근데 이건 우리가 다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그림들이잖아요.
음, 음, 이것도 화려하죠.
양귀비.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거. 그 작품으로 옮긴 거죠.
예.
뭐, 이것도 해봐야
이 양귀비가 어디 수도원인가? 얼른 생각에 거기 가면 색깔이 엄청 다채로운 색깔들이 아주 꽃밭을 이루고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회 되면 좀 씨를 받아오고 싶었는데 거기가 충남 지역인데 거기가 무슨 수도 여자 수도원인데 근데 얼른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그거 진짜 환상적이었어요.
네. 예.
작가님 한번 가서 보시면 영감이 확 나오실 것 같은데 이거는 국화 아 해바라기인데 아 그래도 화려하다.
네. 예. 아니요, 해바라기. 하나만 놓고 주변 배경.
아, 아, 예, 예, 맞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주변에 어떤 연출을 하냐에 따라서 이 해바라기가 이렇게도 보이고 이렇게도 보이고 두 가지.
주변 배경이 음. 그렇네요. 그러면 이런 연출 기법이 따로 뭐, 뭐, 이거 있는 거예요?
이런 작가, 작가가 공부해야죠.
마음이에요? 스스로 그럼 터득하신 거예요?
예, 작가가 공부해요. 예.
어디서 이렇게 뭐 기, 기법을 또 따로 정해진 게 아니고, 음, 아, 밑에 색깔 칠하고 또 위에 더 칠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한 번에 다 한 게 아니라 몇 번 바뀐 거예요. 예, 자꾸 바뀌어서, 예. 그렇죠. 이런, 이런 라인도 다 만들어서 한 거고, 또 좋아지면 그대로 두지만 또 아니면 또 바꿔서 다른 연출해보고,
아, 그렇구나. 음, 음, 음. 예, 실제로 해바라기, 큰 해바라기 있잖아요. 예전에 제가 그 해바라기가 쟁반, 큰 쟁반만한 걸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렇게 환상적이에요.
예. 예.
그걸 이렇게 좀 화려하게 표현하셨는데, 보면 진짜 환상적이더라고요. 이것도 아, 목단, 하얀, 하얀 목단이지.
목단. 예. 예. 이런, 이 뿌리기를 해서 더 극대화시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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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하얗게. 더 환상적으로. 예.
뿌리기를 하셨네.
그 했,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또 틀려요.
나 또 달라요, 분위기가.
예.
야, 참 분위기 연출 아주 끝내주네요.
예.
이거는 노을, 음, 아침 일몰, 아, 일- 일출, 일출.
이거는 태양이 뜨는 모습. 아침 일출, 일출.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새해 때 많이 본 작품이죠.
음, 음, 선생님께서는 이 그림을 그리실 때 상당히 행복하실 것 같아요.
예.
이 어둡지 않고 밝은 그림을 계속 그리시고 어떻게 뭐 이렇게 뭐 심리 치료하고 좀 관련이 있나요? 이런 그림들을 보고 그러면은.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지금 그게 전부라 생각하고 지금 이제 활동하고 있죠.
음, 음. 혹시 실례지만 어린 시절에 뭐 자연의 정서 속에서 자라셨어요?
예. 저는 이제 시골에 있었어요.
어디 시골이에요?
저 천안의 쌍용동 옛날 이제 촌스럽게 이름이 방죽골이라는 데 있었어요.
아, 방식골. 아, 쌍용동이 원래 시골.
지금은 구단지, 지금은 주공 구단지로 바뀌었는데, 그렇죠.
음, 그 당시가 자연이었어요.
거기는 미루나무도 많았고 다 논밭, 이런 서정적인 걸 봐요.
주위가 다. 아, 음, 음, 음. 그 어린 시절부터 그런 자연의 정서가 배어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회화적으로 이게 표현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 같으네요.
그게 도움이 된 거죠. 그, 그런 감성을 좀 갖게 됐고, 지금도 그런 표현을 하게 되면 잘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감성가, 예. 음, 아, 그러네요.
그때 그 감정이 있기 때문에. 절대 그림은 그냥 잘 그린다 해서 그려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음, 억지로 되는 건 아니죠.
예, 이게 감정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음, 음,
어떻게, 어디서 어떻게 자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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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감성이 배어있기 때문에 그림으로 이렇게 나온다.
예.
아, 그래, 선생님 그림을 보니까 많이 행복해지네요, 진짜.
예.
아, 저기 또, 또 있죠. 아, 중간에 했기 때문에. 또 이 그림 작품 해설 좀.
이거는 이제, 저, 저쪽 작품은 계룡산.
야, 이거는. 아, 이거 계룡산이에요.
저는 계룡산이고요.
잠깐만요.
예.
계룡산?
계룡산.
음, 계룡산. 좋네요.
전 이거는 이제 아파트인데, 아파트가 이제 형상화 시킨 거예요, 다시.
네.
이제 지금 아파트가 너무 많잖아요.
음,
이제 어지럽고, 어떻게 보면 편한, 편한 곳이지만 우리한테는 또, 아, 이 자연을 너무 벗어났으니까 우리가 타닥타닥 붙어서 살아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걸 그림으로, 선으로, 면으로 처리해서 그냥 형상화 시켜본 거예요.
음, 음,
이제 나중에는 이게 사라지죠.
여, 음,
이런 이제 형태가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사라지면 이제 이렇게 추상화.
음, 그렇게 바뀔 수도 있다. 그지? 지금의 새 아파트가 나중에 오래되면 저렇게 될 수도 있고. <laughs> 아, 아, 그렇죠.
그래서 작품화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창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 이 그림들도 약간 추상적,
이건 전선면으로, 전선면으로 그 하나 구성을 만들어서 작품, 예, 추상적으로 만드는 거죠.
약간 추상적인,
근데 어렵죠, 이게.
네,
추상화라는 게 머릿속에서 나와야 돼요. 보여지는 게 아니죠. 이건 보고, 보고 그린 그림이지만 이건 나의 감정, 감정이나 내 머릿속에서 나와야 돼요.
그렇죠. 음, 이겠죠. 음, 네.
그래서 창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쉬울 것 같지만 어려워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작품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기, 기법도 사용해야 되고.
음, 음. 그래도 어딘지 모르게 좀 세련돼 보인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이런 이- 색깔들이.
그렇죠.
음,
뭐, 이, 이런 작품이 원래 제가 수상적인 작품이에요.
음, 음.
원래 여기 보시면 여기 기러기가 쭉 날아가잖아요.
아, 새들.
이런 모습 많이 보고, 어.
음, 기러기들이, 맞아요. 기러기들이 쫙 날아가네요. 진짜 가을에, 늦가을에 기러기 쫙 막 날아가는 거 보면 굉장히 서정적이죠.
원래 이런 모습들이 이제 이런 작품들이 제가 즐겨 그렸던 작품들이에요.
예. 음, 섬, 음, 음, 선재도, 음.
여기도 선재도. 예, 그래서
선재도 어디 있는 데죠? 들어봤는데.
옹진군 인천 쪽이죠, 인천 쪽.
아, 옹진군, 음, 인천.
예.
거기가 이런 아름답나요? 식- 가보지는 제가 안 했는데.
거기 아름답죠. 섬, 섬 하나가 외로 있는데 물이 들어오고 나가고에 따라서 길을 갈 수 있어요.
아, 네. 선재도. 어, 아, 거기 사람 살지는 않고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인천.
네네. 이쪽 편에 사람들이 사는 거죠.
아, 인천. 인천에 있는 선재도, 옹진군.
예, 인천 쪽, 옹진군. 음, 이거는 뭐 우리가 겨울에 됐을 때 그런 감정.
눈, 네, 하얀 눈, 네.
저도 이제 겨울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겨울, 겨울을 대체로 따뜻하게 그리는 편이에요.
음, 음, 그러네요.
음, 항상 겨울을 많이 그리거든요.
그런데 따뜻한 느낌네.
이거는 이제 옹달샘 같은.
음, 네, 뭐 계곡 물 내려오는데.
예, 이제 요런 옛날에는 여기를 이제 그냥 옹달샘 같은 뭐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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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꽃잎인지 뭐가 막 떠내려 놨네요.
예, 근데 그게, 그게 여기도 작은 세상이 또 있어요.
음, 네, 맞아.
여기만의 여기. 근데 흔히 이제 다른 분들이 여기 다니면서 이 유난 이걸 잘 보시지 않으면 모르죠.
음, 음,
근데 여기에서도 이런 자연에서 이루어지는 세상이 여기 또 펼쳐져요.
음, 음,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올챙이도 살고 개구리도 살고 물고기도 살고 또 방개도 살고 그런데 우리 어렸을 때 봤던 장면이거든요.
그렇죠. 생물들이 있죠. 음, 맞아요. 웅덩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물고기들이.
근데 이런, 이런 작품들 많이 안 그리죠. 그 옛날에는 예.
음, 아, 너무 자연이다. 이게 정말 자연적인 작품이네. 이게 보니까 막 이런 게 막 꽃, 꽃잎이 떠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막 진짜 아름답네요.
네. 예. 거기서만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
음, 그러네요.
네.
좋네요.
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음, 맞아요, 맞아요.
현대인들은 몰라요, 여기.
음, 서- 선생님 작품을 보다 보니까 자연 더 가까이에 서 있는 느낌이 들어요. 자연 가까이. <laughs> 예, 예, 그래.
그런 게 좋죠. 여기는 저 안면도의 안면암이라는 제가 직접 가서 이제 그린 건데, 이게 여기가 부표인데 물이 들어오면 이게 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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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근데 이 안에 부처님이 있어요. 그 물 들어오기 전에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다 갈 수 있어요.
아, 안면.
그런데 거기가 참 이렇게 어디 보면 쓸쓸하기도 하고 아름답더라고요.
음, 맞다, 맞다. 음, 안면도에.
안면도에 안면을 꼭 한번 가보세요.
음, 즉 간월도도 이렇게 물 빠지면 들어 왔다 갔다 하는데 안면도에도 있네요.
예, 예. 예, 거기는 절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음, 이게 부처님이.
여기는 여기 부처님의 부표를 보러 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부처님을 가서 보려면은 물 빠질 때를 기다렸다 가야 되겠네요. 그죠?
그렇죠. 맞춰서 가셔야죠.
음, 아, 좋네요.
아름다운 곳이에요.
음, 아유, 선생님, 그러네요.
자주 가서 스케치하고.
이렇게 멋진 그림을 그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게 많이, 덩달아 많이 행복해지는 것 같으네요. 선생님 작품 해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